그러고 나서
여기가 기준점.
여기를 접으려면 여기는 안 접힌다고요.
예.
단이 져가지고 안 접혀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냐, 여기가 그 아웃코너든 인코너든 기준점을 먼저 잡으면은 이거 삼각자를 대잖아요.
예.
그럼 먼저 이렇게 무조건 한 줄이 내려와요. 그 다음에 45도로 가.
예. 네.
내려가.
네.
단이 이건 한 단이잖아요.
예, 네.
두 단이 있든 세 단이든 상관없어.
예.
무조건 기준점에 내려갔다 45도 갔다가 일자. 다시 한 단 더 있으면 또 45도 갔다 일자.
네, 네.
또 45도 갔다 일자. 이렇게 하면 한 단, 두 단, 세 단, 세 단이 돼도 그렇게 무조건 해가지고 한쪽만 시접을 주면 돼요.
네. 예. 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단밖에 없으니까는 이걸 이렇게 45도로 양쪽 하나씩만 가면 돼요.
네.
해가지고 여기 다시 일자, 여기 다시 일자.
예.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면 기하게 끝나.
예. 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시접이 하나 있어야 돼요.
예.
시접이 하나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요런 거, 요거 이렇게 줬잖아, 이거.
시접이 뭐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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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시접.
이게 꺾어주는 거 시접이래. 시접이라니까 시접 주는 부분은 어느 한쪽을 선택을 해요. 가위질하기 편한 쪽으로.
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쪽을 줄 거예요. 이쪽을 자르고 이쪽을 시접을 줄 거예요.
예. 네네. 아, 죄송합니다. 저기서 찍으려고 쳐버렸네.
이게 일전이라서 시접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음.
그런 다음에 이쪽은 이제 쭉 다 잘라버려야죠.
음.
응? 이건 예외인데 어느 사람들은 여기 이렇게만 하면은 어떻게 되냐, 안 접힌다고요.
예.
시접을 안 꺾어놨기 때문에 안 접혀요.
예.
시접을 취해야 돼요. 시접이 여기까지잖아요.
예. 예.
그리고 항시 시접 꺾을 때는요, 이것을 그냥 꺾으면 여기가 잘 안 꺾여요.
예.
그래서 항시 여기 가위밥을 살짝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냥 손으로 해도 이렇게 딱 이쁘게 잘 꺾인다고.
음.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시접도 생기고 40, 90도 아웃코너가 딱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네.
예, 피스 받고 이렇게 하면은
음.
하나로 이사. 아웃 코너가 딱 만들어진 거지.
우와.
아웃 코너가.
네.
반대로 이제 in corner를 돌릴 거예요. In corner.
음.
이걸 거꾸로 가면 in corner잖아요. 요렇게.
예.
그러면 in corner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게 시접이. In corner는 어느 게 거시기가 되냐. 아웃 코너는 여기가 기준점이 돼서 접혔죠?
예.
In corner는 기준점이 어디냐면은 요거.
음.
In corner는 요게 기준이다.
예.
기준은 가위질 안 하잖아요.
예.
그럼 아까 마시로 똑같아. 기준을 먼저 체크를 해요.
음.
기준.
예.
다시 여기서 기준에서 다시 똑같아요. 이게 45도 가는 게 이렇게.
음. 네.
이렇게.
예.
이렇게 45도 가고.
일자로 가고.
네, 다시 또 일자로 가고. 또 일자로 가고. 또 일자로 가고. 그리고 여기는 45도 갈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은, 이게 그게 아니잖아요.
음.
뭐야, 이게. 한 단이 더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아까도 위에 그냥 쭉 잘라버렸잖아요.
예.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게. 얘도 그냥 뭐, 일자로 쭉 가도 되고, 아니면 요 기준점 있죠.
음. 예.
기준점에서 또 이렇게 와, 이렇게. 기준점으로.
음.
기준점에서 또 이렇게 또 반드시 가도 돼, 이렇게. 여기만 잘라버리면 되니까. 기준점 여기만 가위질 안 하면 되니까.
음.
그렇게 되면 시접이 어디가 시접이 만들어져요? 여기가 시접이 만들어져야 돼요. 여기 이 부분이.
네, 네.
이 부분이 시접이 만들어져야 돼.
네.
여기는 가위질 하면 여기는 꺾이는, 접히는 부분이니까 바깥쪽으로.
예. 예.
그러면은 가위질을 또 이제 해봅시다.
예. 결과가 나와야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어째 쭉 여기까지는 안 그렸어요. 뭐 이렇게 이쁘게 할 게 아니니까 이제 원리만 그 시기 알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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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준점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기준점.
네.
접히는 기준점.
예.
이렇게 가도 되고, 이쪽 있잖아요.
예.
이쪽 가위질 한 거, 기하게 한 거 이쪽으로 가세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게 어느 한쪽은 또 시접을 줘야 하잖아요. 그럼 이제 어디로 볼까?
예.
그러면 이쪽을 자르고 이쪽을 시접을 줄게요.
예.
이렇게. 이쪽을 자르고, 이쪽을 자르고. 이쪽을 항상 그 가위바 살짝 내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싹 접힌다고.
예. 네.
지금 안 접히는 건 시접을 안 꺾어놨기 때문에 안 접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또 시접을 딱 주는 거예요. 시접을 이렇게 주면은 이걸 좀 더 시접을 이런 거 할 때는 직각자로 이렇게 대고 아까 깎는 거 봤죠?
음. 예.
그렇게 딱 깎으면 돼요.
예.
얘가 이제 여 안에 들어가야겠죠. 얘가 요 안에 이렇게.
네. 음. 오, 안으로.
그럼 인코너가 된 거예요.
네. 오케이.
응.
오, 와우.
맞죠? 네.
<laughs> 다시 펴보세요. 피면 원래 이,
맞죠? 이게 인코너를 할 때는 여기가 비잖아요. 여기가 아까 요것도 하나로 이렇게 꺾을 수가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가 뻥 뚫린다고.
예. 예.
그래 될 수 있으면 인코너를 이렇게 하나로 안 꺾어요.
음.
하나로 안 꺾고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가는 거지.
음.
여기가 뻥 뚫리니까.
뚜껑 뚫리니까.
예, 그냥 인코너 쭉 여기까지 여기 빼고 얘도 여기까지 내려가고.
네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웃 코너로 접힐 때는 상관없는데 in corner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 여기가 막아지니까. 아웃 코너는 상관이 없어. 그냥 이렇게 싹 다 덮어지니까. 안 되는 건 아닌데 상황 따라 틀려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하면 안 되고 그냥 일반 후레싱을 돌린다.
예. 음, 음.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마감이 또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물받이 돌아가고 물받이 돌아가고 시트 깔고 하니까는 이거 굳이 따로 안 가도 되고 그럴 때는.
네. 음. 음. 네. 예.
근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따로 가면은 여기가 빵꾸가 뻥 나니까 두 개로 하나씩 따로따로 가야 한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네.
요렇게 항시. 그래서 이 시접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시접 주는 게.
네.
이 시접을 잘라대버리면 여기가 빵꾸가 뻥 난다고.
예.
이렇게 해줘야 뭐 피스라도 하나씩 박어야 박을 수 있게끔 그게 만들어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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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기준점이 어디였죠? 맨 처음 펴서 딱 폈을 때 기준점이 여기였어요.
인코너는 요거, 아웃코너는 여기.
네. 예.
예, 요거 지금 인코너 가위질 안 되고 여기 꺾이는 부분이잖아요.
예.
여기가 기준점이죠.
네. 기준점이 in corner냐 아웃 corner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걸 빨리 찾아야 돼.
네.
여기 그게 아웃코너만 하던 사람들은 바로 이 가위질부터 가버렸다고.
음. 예. 예.
이렇게 기준점을 먼저 어떻게 꺾을 거냐 기준점을 먼저 찾아.
예.
거기도 45도 45도 가가지고 이렇게 일자 45도 일자 일자 이것만 알면은 그대로 가위질만 해가 한쪽 시접만 주면 딱 되는 거야.
예. In corner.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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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예. 네. 기준점에서 45도 일자 시접 주고.
이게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따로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여기 시접이 없어지죠?
예.
그러면은 따로 갈 때는 이게 좀 더 오고 얘도 시접을 줘놓고 얘를 따로 딱 붙여야 돼.
예.
아, 예.
알면 쉬워요 이게. 아, 전 찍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아, 진짜.
이게 이 삼각자 그리는 것만 익숙해지면은 가위질하고 꺾는 것은 이거 솔직히 이게 단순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예. 네. 네. 예.
후레싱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게 이 모양은 어려운 게 아닌데 <clears throat> 많이 그러니까 저희 판넬 같은 경우는 어디 보자.
예. 예. 예.
판넬 같은 경우는 후레싱을 어떻게 접냐면은 요렇게 접어요. 저희는 이제 요렇게 이렇게 판넬 같은 경우 후레싱을 그럼 여기가 뭐 150T다 그럼 여기 150,
음. 예. 예.
여기 20, 30, 30, 30, 뭐 여기 한 뭐 40, 30에서 40 이렇게 하고 날개는 뭐 그 상황 따라 틀리죠. 뭐 대충 한 70에서 80 이렇게 쳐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준점, 아웃코너 기준점 여기고 갔다가 45도 갔다가 여기도 45 갈 필요 없어요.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뒤에는 단이 한 단이, 이거 한 단이라고 보면 돼.
예. 예.
한 단.
음.
두 단이 아니라 여기 한 번 더 있다고 두 단이 아니라
음.
한 단, 이게 하나 있죠. 여기 내려와서 하나 있죠.
예.
그럼 한 단이 한 단, 두 단이 아니라.
예. 음. 음.
이런 것도 그냥 똑같아요. 요거랑
음.
똑같이 하면은 만들어져요.
음. 예. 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